성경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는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의 말씀을 한 달에 한 번씩 쭉 계속 묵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이적을 요구했을 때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요청을 거부했다고 할까요? 아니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나타냈던 요나의 표적을 분명하게 확실히 있게 말씀하시고 그들 곁을 떠나시던 장면을 묵상했습니다. 요나의 말씀을 묵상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계셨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고 혹은 기적을 선포한 이후에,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시거나 혹은 혼자서 기도하시면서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분명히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시기에 그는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쉼과 안식이 적절하게 필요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기도하시기도 하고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면서 잠시 사역을 멈췄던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시면서 자신의 주변을 살피면서 깜짝 놀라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집니다. 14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다라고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배에는 떡이 한 개밖에 없었어요. 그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떡이 한 개밖에 없어. 어떡하지? 예수님도 계시고 우리가 최소한 안 알고 있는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 최소 13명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어떻게 기록했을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고 12명이 대표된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배 안에는 더 많은 사람이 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발견한 것은 떡 한 조각이었습니다. 떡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불안해하고 초조했어요. 왜? 떡이 한 개밖에 없으니 이 떡을 누가 먹든지 간에 나머지 사람은 배를 쫄쫄 굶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복잡해진 우리 현대사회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떡은요, 삶에 매우 중요한 생존 수단이었습니다. 떡으로 인하여서 삶을 연명하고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안 먹고 못 사잖아요. 그렇죠? 꼭 먹어야 하는데 먹지 못한다면 그 자리에서 그들이 삶을 유지할 수 없어요. 생존할 수가 없어요. 자신들에게 생존 수단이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떡 한 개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제자들은 초조해하고 두려워하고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금 무엇이죠? 코로나19 바이러스. 그렇죠? 학교도 못 가고 회사 생활도 못 가고 우리 재은이 재석이는 놀이터 나가서 친구도 못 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코로나19가 끝나잖아요? 더 큰 삶의 현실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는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 오늘 배 안에서 떡 한 개밖에 없다라고 호들갑 떨며 수군거리며 초조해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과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아니, 우리가 더 오히려 이들보다 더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내일은 무엇을 먹을까? 내일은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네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수군거립니다. 야, 우리 떡 한 개밖에 없어. 어떡하지? 이걸 누구 코에 붙여? 누가 먹어? 이 수군거림을 듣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미 떡 5개로 너희들에게 5,000명을 먹였어. 떡 7개로 4,000명을 먹였어 라고 하면서 오늘 읽은 말씀 19절, 20절의 말씀을 그들에게 상기시킵니다. 제자들은 이미 경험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까 떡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나서도 12광주리가 남았었고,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나서 7광주리가 남았음을 그들이 알고 있음을 상기시키십니다. 예수님은요, 이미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가르치셨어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 없음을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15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 유대인들에게는요, 누룩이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리새인의 누룩은 종교적인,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외식적인 종교 형태를 비꼬는 말이에요. 그리고 헤롯의 누룩은 뭐냐면 당시 가지고 있는 정치적 세력, 그리고 믿음 없는 불신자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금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금묵자흑. 우리 사자성어 게임할 때 보면 나올 거예요. 금묵자흑. 어떤 의미냐면 먹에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될까? 까매진다. 먹은 시커멓기 때문에 아무리 조심한다고 하지만 먹물이 튀겨서 하얀 옷이 검게 되기도 하고 손에 묻으면 손에 검정이 가득해지는 모습을. 즉 나쁜 것에 가까이 가면은요, 자연스럽게 나쁜 것에 물들 수밖에 없음을 지적하는 한자 성어, 사자성어입니다. 누룩은 마치 그런 것 같아요. 누룩은 빵을 만드는 효소예요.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매우 빠른 속도로 빵을 부풀리게 하기도 하고 빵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는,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 힘을 주는 그런 요소입니다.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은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아주 쉽게 그리고 절대적으로 영향력을 준다는 예수님의 지적이에요.
지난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2001년 9월 11일 날 뉴욕에서 큰 뉴욕 무역센터 쌍둥이 건물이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테러하면서 그 건물이 툭 무너지는 사건이 있었어요. 정확히 20년 됐는데 그때 미군이 아프간이라는 곳을 테러리스트로 지정하고 그때부터 그날에 가서 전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20년 동안. 근데 안타깝게도 뚜렷하게 승기를 잡았다든지 확실히 그들을 제거했다든지 그런 것 없이 20년이 직 지나고 나오자 이 미국은 더 이상 거기서 전쟁하거나 싸우거나 다치거나 하는 것을 하지 않겠다고 철수를 합니다. 옛 이슬람 세력이 다시 그곳을 점령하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살던 사람들이 옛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나 힘들어서 그곳을 탈출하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 뭐라고 해요? 난민이라고 합니다. 난민. 그들의 정치적, 종교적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탈출하는 것이 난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아프간 사태로 인하여서 이 난민의 문제가 세계적으로 증폭이 되어지고 있어요. 무려 1,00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그것을 탈출하려고 해요. 탈출하면 그 사람들이 어딜 가야 되죠? 전 세계 어느 나라로 가야 되는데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그들을 받아주고 그들에게 빵도 주고 물도 주고 때로는 직업도 주면서 그들을 돌봐야 되는데 전 세계가 그것을 거부하고 있어요. 원치 않고 있어요. 이 난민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정치와 종교예요. 물론 여기에 플러스 이상기온 때문에 자신이 살던 지역이 수온이 높아지면서 땅이 사라지면서 어쩔 수 없이 피하는 난민도 있다고 하지만 그 사람들 이외에 빼고 나서 정치적으로 종교적인 대립, 충돌, 싸움으로 불가피하게 그것을 떠나야 하는 사람들을 난민이라고 하는데 통계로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 사람들이 9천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9천만 명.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2배가 되는 사람들이 나라를 잃었어요. 무엇 때문에? 정치 때문에, 종교 때문에. 물론 기후변화도 있습니다.
왜 그들이 삶의 터전을 버려야 했을까요? 왜 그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는 곳을 향하여서 떠날 수밖에 없다라고 결단할까요? 정치와 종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종교와 정치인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달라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는 종교, 하나는 정치를 통해서 그들에게 그들의 삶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그런데 그것을 주의하라고 경계하라고 있어요. 떡이 없다고, 떡이 한 개밖에 없다고 수군거리고 있어요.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그들은요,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이 어찌 보면 그들이 분명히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기적들, 이적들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까맣게 잊은 채 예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 헤롯의 모습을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또 경고하기도 했어요. 이전에 이미 말씀도 하셨지만 18절에 보니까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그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경고하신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예수님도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경고했던 말씀이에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경고했는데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떡이 없다고 두려워하고 호들갑 떨며 초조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삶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분명히 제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떡이 하나밖에 없다. 내게 월급이 요만큼밖에 없다. 내게 집이 요만큼밖에 없다라고 초조해하고 두려워하고 떨고 있어요. 제자들처럼 믿음 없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게다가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종교적인 외식, 혹은 헤롯처럼 불신앙의 삶, 그것이 우리를 옭아매고 있고 우리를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실제 삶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떡 한 개밖에 없다라고 초조해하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 한번 깨닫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지고 있고 적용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리새인의 외식, 헤롯의 불신앙, 우리의 삶을 얽어매고 있고 우리의 삶을 압박하고 있지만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신앙을 갖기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성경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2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깨어 있으라고. 우리는요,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금묵자옥처럼 알게 모르게 쉽게 쑥 우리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깨어 있는다는 것이 단지 잠을 안 자고 눈을 부릅뜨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요, 그것이 우리의 삶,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믿음 없음을 안타까워하시면서 믿음 있게 하기 위해서 말씀 앞에 민감해지기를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깨어있는 우리 바다교회 신앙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앞에서 기꺼이 자신의 몸을 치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순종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리하여서 이 땅에서 바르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바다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힘들고 고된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코로나19의 위기, 또 치열한 경쟁 속에서의 우리의 삶. 어쩌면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이 내가 알지 못하는 부지불식간 중에 우리를 삶에 영향을 주면서 우리를 믿음 없는 자로 내몰려고, 우리를 불신앙의 자세로 밀어내려고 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 시기 앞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하나님 앞에서 순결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바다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성령님 저희들에게 오셔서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도움으로 바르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또 소득의 10분의 1로, 또 감사의 조건과 기도의 소원을 들고 드린 예물 하나님 기뻐 받으시옵시고 우리의 예물의 소원들을 하나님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큰 뜻이 이 땅 위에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 기도하며 이 땅 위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